안녕하세요. 와, 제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홍보대사가 됐습니다. 여러분 박수! 네, 오늘 어, 중앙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초등학교 학생들의 인성교육에 맞춰서 저도 특별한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됐는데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도티 천사가 함께하는 꿈에 대한 토크쇼 바로 한번 진행하러 가볼까요? 육 학년 교실 간다고 하는데 <laughs> 아이들 리액션 기대되네? 좋아했으면 좋겠는데? 어떤 꿈을, 어떤 미래를 그리고 있을지 만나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육 학년 사 반에 왔습니다. 선택받은 반이네요.
그럼 오늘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눠볼 도티 선생님 모셔볼게요. 하나, 둘, 셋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아, 뭐야, 이거 되게 이거 연출된 거 아니죠? 아, 진짜 좋아서. 아, 반갑습니다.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도티 나희선이에요. 반가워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의 대표 천사로 선정된 도티님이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오셨어요. 우리 같이 그림 그림 가지고 꿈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게요.
네.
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그린 그림을 일단 발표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요. 나는 내 그림과 내 꿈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다. 어, 일 등으로 손 들었어. 그림 소개해주고 자기 꿈 발표해줄래요?
어, 저는 김민성이고요.
네.
제 꿈은 먹방 유튜버 크리에이터가 꼭 되고 싶어요.
아, 오. 근데 먹방 크리에이터가 되려면 뭘 잘해야 될까요?
먹는 거요.
아, 잘 먹는 거?
네.
그게 제일 중요하다?
네.
다음으로는?
외모요.
네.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은 사실 제일 중요한 이제 능력치라고 할까요? 어, 누군가와 잘 지내는 능력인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친구랑 잘 지내고 가족들하고 잘 지내야 정말 그 수많은 구독자들하고도 잘 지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주변 사람들의 감정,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상황에 공감하는 능력을 먼저 키워야 돼요.
어, 육 학년 사 반 이준서입니다.
네.
어, 저는 초코타코처럼 배틀그라운드나 게임을 잘하는 유튜버가 되고 싶습니다.
어, 게임 실력만 있으면 아, 나도 인기 있는 게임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걸 내가 어떻게 표현하는지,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게끔 컨텐츠를 진행하는지 이끄는지 이런 게 훨씬 중요한 것 같거든요. 단순히 나는 게임 크리에이터 될 거니까 아, 하루 열 시간씩 배틀그라운드만 해야지? 라고 하면 절대 좋은 크리에이터가 못 돼요. 음.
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게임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사람들한테 알릴 것인지, 또는 이 재미난 장면을 어떻게 표현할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능력치를 쌓으려면 책도 많이 봐야 되고 여러 가지 세상에 대한 간접 경험들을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의 이름은 변예연이고 저는 성악가가 되고 싶습니다.
아. 와, 우와, 잘 그렸다. 아, 그림도 잘 그리는데? 또 성악이라는 것도 목소리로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주는 거고 목소리로 누군가의 시간을 책임지는 일이잖아요. 아, 내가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백이 나왔어요. 백. 누군가에게는 어? 요즘엔 막 조회수 몇십만도 있고 백만 단위도 있는데 조회수 백이면 되게 조금 나왔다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어? 내가 이십 분짜리 영상을 올렸는데 조회수가 백이라고? 그럼 나는 누군가의 이천 분을 책임지는 사람이네? 라고 저 스스로 막 사명감을 쌓으면서 활동을 했거든요. 그 사람들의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일을 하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면 부담도 덜하고 진짜 그 일 자체의 행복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화이팅! 아, 아, 고맙습니다. 네, 그럼 뭐 저에 대해 궁금한 거 아무거나 괜찮아요.
어렸을 적의 꿈이 뭐예요?
저 어렸을 때 저는 장래희망에 항상 그냥 훌륭한 사람이라고 적어서 냈어요. 선생님들이 좀 뭐라고 그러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네, 그냥 어린 마음에 아, 나는 내가 나중에 뭘 하든 그냥 훌륭한 사람이 되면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항상 그렇게 했는데 뭔가 내 꿈이 발견되는 그 순간에 이제 좀 더 열린 마음으로 그 꿈에 대해 도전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꿈 이야기를 들으니까 괜히 저도 되게 설레고 엄청 좋은 기운을 많이 받고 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 명 한 명의 꿈을 진심으로 응원하고 우리 초록우산 어린이재단과 함께 모든 이 세상의 아이들이 어, 행복한 꿈을, 더 나은 꿈을 꿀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니까 도티님이 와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도티님 감사합니다.